할렐루야, 새날이 밝았습니다. 삼월 십육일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입니다. 사백사십이 장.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우는 이 소리 들리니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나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일 장 사십칠 절에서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일 장 사십칠 절에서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 제가 대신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오늘 하루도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십 세 이상 전쟁에 나갈 만한 남자의 수를 계수하게 하여서, 그래서 레위 지파를 뺀 모든 사람들을 계수한 숫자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을 하나님 앞에서 계수하였음을 나누었습니다. 단순하게 육십만이나 해당하는 큰 숫자의 군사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육십만에 해당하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너희의 자손이 저 하늘에 있는 별들과 같이 셀 수 없을 만큼 많을 것이다 라고 했던 그 약속이 오늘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의 숫자들이 그 약속에 성취된 것을 증거하는 숫자들입니다. 그래요, 오늘은 이제 열두 파 지파 중에서 계수함을 받지 않았던 레위 지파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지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십 세 이상 전쟁에 나갈 사람을 계수하도록 하였는데, 레위 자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나갈 사람의 숫자에 계수하지 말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민수기 저 삼 장에 가보면 이제 레위기, 레위 지파에 해당하는 사람의 수를 하나님께서는 따로 계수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는 전쟁에 나가는 사람의 수에는 레위 지파 사람들을 계수하지 말라. 즉 전쟁에 나가는 일에 그리고 싸움에는 레위 지파 사람들은 그렇게 싸우는 일을 하지 아니하고 성막에 있는 그 모든 기구와 부속품을 관리하고 그리고 기구들을 운반하고 봉사하고 성막에 진을 치는 일을 감당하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 특혜를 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현대판으로 얘기하면 목사님들에게 특혜를 주셔서 모든 성도님들은 나가서 전쟁터에 나가 싸움을 하는데, 목사님들은 전쟁터에 나가지 아니하고 그냥 사무실에 편하게 앉아서 말씀이나 보고 그리고 말씀이나 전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상 삼십 장 이십이 절 이후에 보면 다윗이 그 시글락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아말렉의 공격을 받고 그래서 그 빼앗긴 자신들의 가족들과 그 모든 재산을 탈취하기 위하여 사백 명의 사람을 이끌고 전쟁터에 나갑니다. 그리고 이백 명은 남아서 그 모든 것을 지키도록 하였습니다. 그렇게 나가서 전쟁을 하고 난 다음에 되돌아왔었을 때에 싸움에 나갔던 사람들이 그들이 취한 모든 것을 남아있는 자들과 똑같이 나누는 것을 반대하고 단지 남아있는 사람들의 그 부인과 자녀들만을 주고 그렇게 떠나보낼 것을 다윗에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이러할 때에 다윗은 전쟁터에 나간 사람들이나 그러나 그리고 남아있는 사람들이나 똑같이 전리품을 분배하고 그리고 그 모든 역할이 똑같은 역할이요 그리고 똑같은 상급인 것을 다윗은 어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팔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랍비라 칭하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다 라고 말씀합니다. 단순하게 전쟁에 나가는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싸우고 그리고 남아있는 레위 지파들은 그냥 편하게 성막 옆에서 그 모든 일만을 하고 그래서 편하게 있는 그러한 차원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비록 자기들이 싸우는 장소와 그리고 남아서 해야 될 일이 역할과 위치는 다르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이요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은 똑같은 무게와 책임과 의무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레위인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책임과 의무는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부속품을 관리하고 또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도록 하는 일이 레위인의 직무입니다. 이것은 마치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을 이끌고, 끌고 가서 아말렉과 싸울 때에 모세와 아론과 훌이 그 시내산 꼭대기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그 전쟁하는 그 사람들과 함께했던 사건과 똑같은 무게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록 모세와 아론과 훌은 여호수아와 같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전쟁터에 나가지는 아니하였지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지팡이를 들고 산 꼭대기에 가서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손을 높이 들고 함께 기도하는 자리에 있었을 때에 바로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다 감당할 수 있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에 베드로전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에 있는 말씀에는 우리를 향하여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그 이유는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기 위하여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역할은 다르고 그리고 우리가 서 있는 장소는 다르지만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기 위한 것이고, 그 모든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하였을 때에 오늘 하나님께서만이 영광 받으시고 찬양 받으시고 그리고 그 모든 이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공정함과 공평함으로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특별한 자로 그리고 특권을 받은 자로 그렇게 부른 것이 아니라 너희는 다 같이 한 형제로 우리를 부르시고, 그리고 하나님 싸움에 나간 자나 그리고 남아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나 똑같은 것이요, 그 전쟁에서는 어느 누구도 예외일 수가 없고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책무와 그리고 의무를 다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비록 맡은 일은 다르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고 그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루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일을 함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였다라고 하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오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 삼 절 한 절 부르신 후에 우리 나라의 안정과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울산의 성시화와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의 부흥과 미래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마나 괴로운 세상에 할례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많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이 시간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우리에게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를 주셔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민수기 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역할과 그리고 각자에게 주신 책임과 의무가 있음을 이 시간 기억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어떤 자는 전쟁에 나가는 자로, 어떤 자는 성막 옆에서 진을 쳐서 하나님의 그 일을 감당하게 하셨던 일을 이 시간 기억합니다.
싸우러 나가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에 쫓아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요, 성막에서 하나님의 그 성막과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에 순종한 결과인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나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코로나십구의 위협에서부터 어서 속히 벗어나게 하시고 이 나라가 회복과 안정을 취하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당하고 있는 모든 죽음에 대한 위협과 경제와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에 있어서부터 하나님 구원을 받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자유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아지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울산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울산에 있는 교회들마다 축복하시고 어서 예배가 속히 재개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교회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울산의 복음화와 성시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이 땅이 거룩한 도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울산을 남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 한 가정 한 가정마다 기억하시고 축복하셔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아버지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를 축복하오니 그리 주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룩한 다음 젊음의 세대들이 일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온 열방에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